국산 6등급 1000m 경주입니다. 서울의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서 치고 나오는 5번 환상의 나라입니다. 빠른 출발로 초반부터 선두를 장악하기 시작하는 5번 환상의 나라, 그리고 바깥쪽 빠르게 바깥쪽에서 2위로 올라서는 8번 나올패스, 이마신 뒤쪽 3위는 6번 드림다이아, 안쪽에서 한대 뭉친 7번 스티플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번 1급 비술, 그리고 바깥쪽에 2번 아파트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선 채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빠른 출발로 선행으로 나섰던 5번 환상의 나라가 이제 직선 주로를 먼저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앞서 있는 5번 환상의 나라와 바깥쪽 2위 지키고 있는 8번 나올패스, 그리고 외곽에서 동반 추입하기 시작하는 두 마리입니다. 7번 스티플과 함께 안쪽에서는 2번 아파트가 3, 4위, 선두 5번 환상의 나라, 바깥쪽에서 선두 뺏어내는 8번 나올패스입니다. 안쪽 2위로 쳐진 5번 환상의 나라, 그 뒤를 따르면서 8번 나올패스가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거리차는 점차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남은 거리는 50m, 8번 나올패스가 거리차 5마신차까지 벌립니다. 8번 나올패스 선두, 5번 환상의 나라, 그 뒤를 2번 아파트까지.
경주리 800m 토요경마 제주의 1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에서 4번 홍여걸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외곽으로 10번 서우태양과 나윤아 기수, 안쪽 8번 서부 아이콘이 선입권에 자리하면서 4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이마신차 안쪽 8번 서부 아이콘이 단독 3위, 4위권 인코스 1번 멋진 폭발, 바깥쪽 2번 태우시대가 근소하게 5위권 처진 가운데 하위권에 3번, 7번, 9번 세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 경주 중반까지 4번 홍여걸, 바깥쪽 10번 서우태양 근소하게 이마신차, 4번, 10번, 8번, 2번, 5번, 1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에서 4번 홍의영을이 큰 격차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10번 서우태양이 단독 2위로 밀려있고 3위권에 3마리가 뭉쳐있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을 노려나오는 1번 멋진 폭발과 김홍건 기수, 바깥쪽 3번 미스플랜과 양민재 기수가 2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바깥쪽 3번 미스플랜, 선두는 4번 홍의영을이 굳히게 나섭니다. 임종기 기수의 4번 홍의영을이 단독 선두에 바깥쪽 3번 양민재 기수의 미스플랜, 3위권에 2마리가 뭉쳐있고 외곽으로 7번 세계왕자와 안득수 기수, 8번 서부 아이콘과 맞섭니다. 4번 홍의영을이 단독 선두로 4번, 3번, 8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7번 썬더파이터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안쪽에 두 마리 3번 크리솔피스와 2번 원더풀 다르샷, 그리고 외곽에서는 10번 에어포스원이 안쪽 7번 썬더파이터의 거리차를 좁힌 채로 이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보이지 않고 있는 11번 더킹타임은 외곽으로 크게 밖으로 나가면서 현재 화면에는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7번 썬더파이터가 이마신 앞선 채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번 에어포스원이 뒤따르면서 2위, 3위는 3번 크리스톨피스, 안쪽에 1번 설봉이 4위로 큰 접점 없이 이렇게 4마리가 앞선 채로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중위권의 1번 설봉과 함께 5번 비바참도 가세하면서 이렇게 5마리 거리차 좁혀지면서 4코너를 빠져나와 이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있는 10번 에어포스원과 바깥쪽 7번 썬더파이터 두 마리의 거리차는 1마신차 안쪽에서 힘을 내는 10번 에어포스원입니다. 바깥쪽 2위는 7번 썬더파이터, 안쪽 3위는 크리스톨피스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10번 에어포스원이 거리차를 점차 벌리면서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10번 에어포스원 이미 크게 앞선 채로 단독 선두 앞서 있고 바깥쪽에 있는 7번 썬더파이터와 안쪽 3번 크리스톨피스 두 마리가 2, 3위 선두 지킵니다. 10번 에어포스원, 2, 3위에는 7번 썬더파이터와 안쪽 3번 크리스톨피스.
경주거리 900m 토요 제주경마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3번 수방사, 4번 웅진화성, 바깥쪽으로 빠르게 8번 소나기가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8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3번 수방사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5번 어부버와 7번 슬기도리가 3, 4, 2, 3, 안쪽에서는 4번 웅진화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 소나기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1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3번 수방사가 따라붙으면서 8번, 3번 두 마리가 계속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3, 4, 2, 3은 여전히 4번 웅진화성, 5번 어부바, 7번 슬기도리까지 세 마리가 3, 4, 2, 3, 그 뒤쪽에서 6번, 10번이 중위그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8번 소나기, 3번 수방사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섭니다. 바깥쪽에는 3번 수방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수방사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 소나기가 2로 밀렸고 뒤쪽에서는 5번 어부바, 바깥쪽으로는 6번 강한나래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6번 강한나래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3번 수방사가 잡고 있고 6번 강한나래가 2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5번 어부바와 뒤쪽에서는 10번 변산반도가 바깥쪽으로 그 안쪽에서는 7번 슬기도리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3번 수방사 계속해서 앞섭니다. 그러나 6번 강한나래의 막판 역주가 보이고 5번 10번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3번과 바깥쪽 6번, 3번, 6번, 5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출발대 열립니다. 국산 6등급 말들의 1400m 상경주가 시작했습니다. 1번 제너럴 파워와 5번 다이나믹송 두 마리 출발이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7번 이클립스 탱고 빠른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8번 관악산 원더풀이 2위로 따라붙었고 바로 뒤에 바짝 따라붙은 두 마리 3번 은파 스위트와 바깥쪽으로 9번 원더풀 리즌입니다.
5위권에도 역시 4마리가 뭉쳐져 있습니다. 안쪽부터 2번 스트리트 루비, 4번 히어로골드, 바깥쪽으로 10번 프루트와 11번 머니포 시즌이 따라가면서 선두부터 8위까지는 간격이 크지 않은 상태로 3코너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7번 이클립스 탱고와 바깥쪽 바로 옆에 따라붙어 있는 8번 관악산 원더풀 두 마리의 격차, 목차, 반마신차, 여기에 다시 4분의 3마신차 바깥쪽 따라붙은 9번 원더풀 리즌이 3위, 안쪽으로는 3번 음파 스위트가 근소한 간격으로 4위입니다. 선두그룹 뒤쪽에는 4번 히어로골드가 5위로 따라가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이클립스 탱고가 문세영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8번 관악산 원더풀도 걸음을 내면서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이 선두로 부상하면서 조금씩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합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 선두에 안쪽 2위 지켜내고 있는 7번 이클립스 탱고, 그 안쪽으로는 1번 제너럴 파워와 바깥쪽 3번 음파 스위트가 주입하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관악산 원더풀이 쭉쭉 걸음을 늘려가면서 격차 크게 벌어졌고 2위는 1번 제너럴 파워가 안쪽 치고 나면서 7번 이클립스 탱고를 제쳤습니다. 8번 관악산 원더풀과 1번 제너럴 파워, 7번 이클립스 탱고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경주거리 1000m 토요 제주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6번 웅진영웅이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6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8번 도령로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옵니다. 6번과 8번 앞서고 있고 그 뒤쪽 5번 날려오라와 안쪽에서는 1번 운주자랑, 그 뒤쪽에서는 3번이 3423, 1번 5번 3423, 선두 싸움은 6번 웅진영웅과 8번 도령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6번 8번 선두 접전이 치열하고 그 뒤쪽에서는 1번 운주자랑과 5번 날려오라가 3, 4, 2, 3, 그 뒤쪽 3번 10번 7번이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뒤쪽에서는 9번 4번 2번이 따라붙습니다. 6번 웅진영웅, 8번 도령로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5번 날려오라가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6번 웅진영웅, 8번 도령로 두 마리의 선두 접전, 그 뒤쪽에서 5번 날려오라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외곽 쪽에서는 7번 고차원, 안쪽에서는 1번 운주자랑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은 바깥쪽에 있는 5번 날려오라가 앞세하면서 8번 도령로와 6번 웅진영웅 그리고 5번 날려오라까지 세 마리 싸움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5번 날려오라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 8번 도령로와 5번 날려오라 싸움, 그 뒤쪽 7번 고차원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7번이 빠르게 안쪽 3번과 3, 4, 2, 3, 3번 청룡 에이스도 가세합니다. 5번 8번 두 마리 접전, 바깥쪽 5번의 막판 역주 돋보이면서 5번 8번 7번 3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카세 출발이 더뎠고 6번 상임대표 하위권 뒤처집니다. 8번 스터닝 플래터까지 3마리가 뒤쳐져 있고 안쪽에는 1번 남산미남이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2번 에클레어와 함께 2위권, 3번 서부스카이는 3위로 따라붙습니다. 안쪽 1번 남산미남이 안정적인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에클레어와 3번 서부스카이까지 안쪽 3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에 5번 세명스트롱과 7번 라운더 캐비아가 4, 5위로, 6위로는 9번 퍼지 루비가 달리는 가운데 7, 8위권에는 8번 스터닝 플래터와 4번 카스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1번 남산미남과 김태훈 기수 단독 선두 1마신차 벌려내고 있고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가 2위권 좁혀 나오면서 격차, 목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서부스카이와 안쪽에는 5번 세명스트롱까지 뒤쫓으면서 이제 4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1번 남산미남을 위협하는 2번 에클레어, 안쪽 공략하는 5번 세명스트롱까지 선두그룹 혼전 속에서 1번 남산미남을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하는 바깥쪽 2번 에클레어, 2번 에클레어와 김효정 기수, 안쪽 1번 남산미남과 김태훈 기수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 계속되고 있습니다. 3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바깥쪽 3번 서부스카이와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정말 뒷심을 발휘하면서 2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2번 에클레어를 위협하는 바깥쪽 8번 스터닝 플래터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번 경주 8번 스터닝 플래터와 2번.
경주의 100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바깥쪽 9번 제1강자, 안쪽에서 5번 차청, 6번 광해전사까지 빠른 출발, 5번, 6번, 9번 3마리가 앞섭니다. 차분하게 안쪽에서 2번 참보배와 정명일 기수, 중위권 바깥쪽 3번 한라재패, 하위권에 4번, 10번, 7번, 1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안쪽 6번 광해전사, 10살의 마필 6번 광해전사와 나윤아 기수가 반마신차 앞서고 있고 외곽으로 9번 제1강자와 김주로 기수 바깥쪽에서 달립니다. 6번, 9번 두 마리를 보내주면서 3위권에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외곽으로 8번 참나리, 안쪽에서는 3번 한라재패, 가장 인코스 5번 차창을 계속해서 견제하면서 6번, 9번, 8번, 3번, 5번 그들을 4번, 2번, 1번 순으로 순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쪽 6번 광해전사와 바깥쪽 9번 제1강자가 가장 먼저 앞서면서 9번, 6번, 8번, 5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 9번 제1강자와 안쪽에서는 6번 광해전사가 맞서있고 외곽으로 8번 참나리까지 8번, 9번 두 마리가 앞서나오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나윤에서 6번 광해전사와 바깥쪽 늘어나는 외곽으로 8번 참나리와 박성광 기수, 안쪽 9번 제1강자가 근소하게 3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는 바깥쪽 8번 참나리가 종반 역전입니다. 8번 참나리와 박성광 기수가 앞선 가운데 안쪽 2위권 6번 광해전사, 다시 한번 3위는 9번 제1강자와 안쪽에서는 7번 황해장군이 맞서고 있고 선두는 8번 참나리가 굳힙니다. 8번, 6번, 9번, 8번, 6번, 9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바깥쪽 10번 매니 윈과 함께 먼저 선두그룹 공략하면서 안쪽 빠르게 질러 들어오는 8번 로열 플러스 해리카 심기수와 함께 단독 선행. 바깥쪽에 10번 매니 윈이 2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3번 이스트 킹스톤과 4번 브리도 트로피, 바깥쪽 6번 유니버설이 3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5번 학산 챔프도 6위로 등장해 있는 가운데 7번 청해제일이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9번 3번 쓰나미가 하위 그룹을 이끄는 가운데 2번 엘리트 피스도 하위 그룹에 뒤처진 채로 최하위로는 1번 선포레가 달리고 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번 매니윈과 바깥쪽 6번 유니버설까지 3마리가 앞서고 3번 이스트 킹스톤과 4번 브리도 트로피 5마리 한데 뭉친 채로 직선주로 8번 로열 플러스가 아직까지 3마 신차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와 해리카 신기수, 이때 격차를 좁혀내는 바깥쪽 6번 유니버설과 10번 매니윈 두 마리가 뒷심을 발휘하면서 8번 로열 플러스를 위협합니다만 8번 로열 플러스 아직까지 2마 신차 지켜내고 있습니다. 2위까지 올라선 6번 유니버설 격차 좁혀낼 수 있을 것인지 6번 유니버설과 임다빈 기수, 그러나 8번 로열 플러스와 해리카심 기수가 아직까지 버텨내고 있습니다. 8번 로열 플러스와 6번 유니버설 그대로 결승선 통과하고 3위로는 10번 매니윈.
경주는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바깥쪽 7번 청룡킨과 외곽으로 9번 무소부리, 안쪽에서 1번 청마특급이 빠른 출발, 9번 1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1번 청마특급과 문현진 기수가 선두로 달리면서 바깥쪽 9번 무소부리가 근소하게 2위권 가담했고 3위권 안쪽에서는 5번 용담챔프, 바깥쪽 7번 청룡킨과 외곽으로 10번 매력톤과 박성광 기수가 중위권 바깥쪽, 하위권에 8번, 4번, 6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문현진 기수의 1번 청마특급과 바깥쪽 9번 무소부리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 곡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용담챔프가 계속해서 인코스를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10번 매력톤과 3, 4위권 다툼, 5위권에 밀려있는 7번 청룡킨 다시 한번 안쪽으로 2번 색달미소가 빠르게 4위권 진입해 나오면서 9번, 1번, 5번, 10번 그대로 2번, 7번, 4번, 3번 순입니다. 선두 1번 청마특급 18주 만에 출전, 1번 청마특급과 반마신차, 바깥쪽 9번 무소부리가 2위권 밀린 가운데 1번, 9번, 5번, 10번, 2번, 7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1번 청마특급이 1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2위권 5번 용담챔프와 전현주 기수, 다시 한번 바깥쪽 늘어나는 10번 매력톤과 박성광 기수, 5번, 10번 두 마리의 경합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색달미소 근석의 4위권, 3위권의 외곽으로 3번 3다제국과 이성민 기수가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5번, 10번, 3번 세 마리 3파전 속 안쪽 5번 용담챔프와 전현주 기수가 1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거는 바깥쪽 10번 매력톤이 근소하게 2위권, 3위는 3번 3다제국과 5번, 10번, 3번, 5번, 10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국산 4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서 6번 스타트랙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서면서 뒤쪽에 있는 말 9마리를 이끌면서 초반 경주를 주도합니다. 바깥쪽 10번 스파르탄이 안쪽에 있는 6번 스타트랙과 거리차를 좁히면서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선두그룹, 여기에 9번 런와일드 가세하고 4위에는 8번 스케일링, 그 뒤에서 1번 내길의 여정과 5번 아인슈페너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5마리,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6번 스타트랙이 안쪽에서 반마신차로 우세를 지키면서 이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6번 스타트랙과 10번 스파르탄 그리고 9번 런와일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 세 마리가 이제 4코너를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6번 스타트랙입니다. 바깥쪽 2, 3마신차까지 앞서 나가면서 단독 선두 올라서는 6번 스타트랙, 바깥쪽 2, 3위는 10번 스파르탄과 9번 런와일드, 안쪽에서 힘을 내는 두 마리의 말들도 돋보입니다. 2번 천구책과 1번 내길의 여정, 안쪽 6번 스타트랙, 바깥쪽에서 2위까지 진출하는 9번 런와일드, 안쪽 6번 스타트랙과의 거리차를 조금씩 좁혀나는 가운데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6번 스타트랙입니다. 바깥쪽 단독 2위의 9번 런와일드, 안쪽 6번 스타트랙, 안쪽에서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마지막까지 추진하는 6번 스타트랙이 선두를 지켰습니다. 6번 스타트랙, 9번 런와일드, 그 뒤를 쫓았던 말이 2번 천구책과
경주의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한가운데서 5번 으뜸천하, 6번 천지여왕, 외곽으로 8번 양대전설, 5번, 6번, 8번 3마리가 앞섭니다. 가장 안쪽에서는 2번 와흐로와 외곽으로 9번 웅비최강이 4, 5위권, 중위권의 4번 달의 강자, 하위권의 7번, 1번, 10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으뜸천하, 타조 전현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는 5번 으뜸천하, 이번 경주 4연승 도전마, 바깥쪽 8번 양대전설과 함께 반마신차 우세를 이어나갑니다. 안쪽에서는 6번 천지여왕이 근소하게 3위권, 9번 웅비최강 4위권 밀려있고 바로 뒤편 4번 달의 강자 역시 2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5위권은 따라갑니다. 선두는 5번 으뜸천하와 바깥쪽 8번 양대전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1마신차주에서 안쪽 3위권 6번 천지여왕과 박재희 기수, 바깥쪽 9번 웅비최강 원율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 5위권 안쪽 2번 와흘호, 외곽으로 3번 10번 두 마리가 빠르게 5위권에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 으뜸천하, 바깥쪽 8번 양대전설, 5번 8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5번 으뜸천하와 전현준 기수가 1마신차, 바깥쪽 8번 양대전설과 함께 5번 8번 두 마리를 앞세우고 3위권 세 마리가 뭉칩니다. 다시 한번 안쪽 노려나온 6번 천지여왕과 바깥쪽 9번 웅비최강, 선두는 안쪽 5번 으뜸천하와 반마신차, 바깥쪽 6번 천지여왕과 박재희 기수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3위권의 9번 웅비최강이 근소하게 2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바깥쪽 6번, 안쪽에서는 5번 으뜸천하가 근소하게 5번, 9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7경주 시작했습니다. 11번 스터닝 퀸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고 9번 럭키 한울이 출발대 이탈이 가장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자리 뺏어내보는 2번 픽처입니다. 2위로 밀려난 11번 스터닝 퀸, 2, 3마신 뒤쪽에서 한데 뭉친 3마리의 그룹, 그중에서 3번 박차라와 5번 와일드 위즈 그리고 4번 굿카보까지 이렇게 3마리가 3위부터 5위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위권에 한데 뭉친 6마리의 말, 그중에서 8번 알사이먼과 7번 정상해도지가 그 뒤에 있는 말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선두 반마신차로 앞서 있는 2번 픽처입니다. 바깥쪽 11번 스터닝 퀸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2마신 뒤쪽에서 3위부터 5위까지 5번 와일드 위즈가 안쪽 4번 굿카보를 넘어서면서 3위까지 진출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2번 픽처와 함께 11번 스터닝퀸 이 두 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 5번 와일드 위즈와 함께 4번 굿카보가 이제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앞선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안쪽에 있는 2번 픽처와 바깥쪽에 11번 스터닝퀸 두 마리의 팽팽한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추입하는 말들입니다. 6번 스마트별과 함께 안쪽 1번 미스콩코드, 여기에 5번 와일드 위즈, 여기에 3번 박차라까지 네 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안쪽 2번 픽처와 11번 스터닝퀸은 걸음이 무뎌지기 시작했고 외곽에 있는 말들이 걸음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6번 스마트발이 선두 뺏어냈고 안쪽 1번 미스콩코드 그 뒤를 따르는 두 마리 6번 1번 두 마리가 앞섰고 3, 4위 접전에 7번 정상해도지와 3번 박차라였습니다.
경주거리 1200m 토요 제주경마의 마지막 경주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월평천하와 바깥쪽에서는 6번 천황후 그리고 7번 대왕대군이 따라붙고 있고 5번 금천대박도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2번 월평천하와 6번 천황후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과 6번이 선두싸움, 외곽 쪽으로는 9번 광명의 힘이 3위까지, 그 뒤쪽 안쪽으로 5번 금천대박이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뒤에서는 7번 대왕대군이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 2번 월평천하가 앞서고 있습니다. 6번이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 9번 광명의 힘이 2위로 2번과 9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6번 천황후가 3위까지, 그 뒤쪽 바깥쪽으로 7번 대왕대군 4위로 안쪽 5번 금천대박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2번 월평천하와 9번 광명힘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그 뒤쪽 6번 천황와 7번 대왕대군은 3, 4, 2, 3, 뒤쪽에서는 5번 금천대박과 4번 어정적기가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1번, 3번 후미 쪽에서 10번, 8번 따라붙습니다. 선두 2번 월평천하 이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안쪽 2번 월평천하는 선두를 잡고 있고 바깥쪽 치고나는 9번 광명의 힘과 안쪽 6번 천황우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월평천하가 계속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는 7번 대왕대군과 안쪽에서는 6번 천왕호 그리고 1번 흑호아랑과 뒤쪽 8번 시긴트까지 따라붙습니다. 6번, 1번, 7번 세 마리 안쪽에서는 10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월평천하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1번 흑호아랑과 7번 대왕대군이 바깥쪽 6번 천왕호도 가세합니다. 1번 7번의 역주가 보입니다. 2번 월평천하와 바깥쪽에는 7번 대왕대군 1번 7번 1번 7번 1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400m 혼합 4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강철여걸이 뒤쳐졌고 바깥쪽에 9번 펠로 엘터가 역시 빠른 초반 순발력을 보여주면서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9번 펠로 엘토와 송재철 기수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달아나고 안쪽에 1번 슈어니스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한가운데 5번 챌린지 삭스와 10번 달맞이, 바깥쪽 11번 무한아르고 안쪽에서 2번 안양기쁨과 7번 대박스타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미스터 스톰과 하위 그룹에는 3번 템베고와 5번 챌린지 삭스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9번 펠로 엘토 단독 선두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격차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내는 10번 달맞이와 11번 무한아르고 두 마리가 2, 3위권 좁혀 나오면서 바깥쪽 감아 나옵니다. 안쪽에 1번 슈어니스와 2번 안양기쁨, 7번 대박스타와 안쪽 3번 템베거까지 모습 보이고 4번 미스터스톰과 5번 챌린지 삭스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9번 펠로 엘토와 10번 달맞이 두 마리 여전히 앞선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9번 펠로 엘토와 송재철 기수 아직까지 1마신차 우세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슈어니스와 바깥쪽 10번 달맞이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만 9번 펠로엘토 선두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9번 펠로엘토와 송재철 기수 계속해서 선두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9번 펠로엘토와 10번 달맞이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1번 슈어니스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미스터 스톰과 2번 안양기쁨입니다. 두 마리가 3위권 접전 속에 9번 펠로엘토를 추격하는 10번 달맞이, 그러나 지켜내는 9번 펠로엘토입니다. 9번, 10번, 4번. 2등급 말들의 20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럭셔리 캡틴이 출발이 크게 늦었습니다. 앞서 나오는 말 썬드래곤과 안쪽 걸작원, 안쪽에서 태평 히어로까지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단독 선두는 썬드래곤이 잡았습니다. 안쪽에서 1마신차 앞서 나가는 썬드래곤, 바깥쪽에 1번 태평 히어로와 걸작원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고 외곽에서 하이그랜드가 4위로 등장해 있습니다. 안쪽에서 은파사랑이 5위로 따라가고 바깥쪽에서 점순이고와 안쪽에서 콩코드 스퍼트, 바깥쪽에서 럭셔리 캡틴까지 모습 보이고 매글데이가 최하위로 밀려나 있는 가운데 썬드래곤과 임다빈 기수 1마신차 우세를 지켜내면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썬드래곤과 임다빈 기수를 바깥쪽에서 위협하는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바깥쪽에서 서서히 안쪽 썬드래곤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를 뺏어낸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1마신차, 2마신차 벌려내면서 거침없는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평 히어로가 단독 선두로 올라섰고 바깥쪽 걸작원이 2위까지 올라서면서 안쪽에 썬드래곤은 3위까지 밀려납니다. 외곽에서 은파사랑이 4위권, 5위권에는 하이그랜드, 뒷선에 5번 럭셔리 캡틴과 안쪽에 점순이고가 중위권을, 하위 그룹에는 콩코드 스퍼트와 매글데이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태평 히어로가 이끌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과 1분의 1마신차 달아나 있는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 바깥쪽에 걸작원과 김용근 기수, 외곽에서 은파사랑과 유승환 기수, 안쪽에서는 썬드래곤과 임다빈 기수까지 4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5위로는 하이그랜드와 송재철 기수가 따라가는 가운데 안쪽에 점순이고와 정우주 기수, 이때 격차를 좁혀내는 매글데이와 김정준 기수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태평 히어로와 마이야 기수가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때 추입을 시작하는 바깥쪽의 은파사랑과 유승환 기수, 안쪽 태평 히어로를 서서히 넘어설 듯 은파사랑입니다. 은파사랑과 유승환 기수 안쪽에 태평 히어로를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하이그랜드와 함께 7번 매글데이도 도약하면서 추입마들이 대거 직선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매글데이와 김정준 기수 바깥쪽에서 한가운데 하이그랜드와 송재철 기수 두 마리의 선두 접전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8번, 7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매글데이가 근소하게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7번, 8번, 2번.